이번에는 무슨 퀘스트냐? 리버를 따라서란 퀘스트를, 아니 리버를 따라서란 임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외진 곳이네. 옷을 파네요. 옷 한번 볼까?
괜찮은 옷을 좀 보러 왔는데.
운이 좋은 손님이네. 우리 가게는 가격이 완전 미쳤거든.
와, 근데 성능도 미쳤네요. 미치도록 안 좋네. 오케이. 헉, 뭐야, 이거 개 좋네. 버린다.
여기가 아닌가?
뭐야, 여기가 아니라고?
만물은 흐르니까.
또 기다려야 돼? 뭐지? 아니, 감히 날 차단해? 구해줬는데도?
안녕. 잘 지냈어?
여기야!
어딘데?
아주 잘 왔어. 손이 필요했거든.
메뉴는 뭐야?
손이 없긴 하네.
잠발라야. 자, 가서 고기 좀 볶아줘.
콩고기야? 그래. 조스가 잘할 것 같은데?
조스도 도와줬어. 아니, 그러니까 숟가락이나 들고 얼른 볶아.
알겠다. 콩고기.
워드 가문의 비밀 레시피야?
그래, 뭐 양파랑 파프리카랑 타임이랑. 난 샐러리랑 마늘 썰 테니까 넌 계속 그렇게 저 저으라고.
<laughs> 볶는다니까 됐지?
이런 잠발라야는 먹어본 적도 없을걸?
랜드는 좀 나아졌어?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지. 몸은 그렇다고. 완전히 회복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거야.
트라우마가 남겠지. 너무 무서운 일을 겪었잖아.
미친 소리 같겠지만 해리스가 한 짓이 약이 됐는지도 모르겠어. 아닐 수도 있지만 새롭게 시작할 수도 있잖아.
하라고? 요리 얘기는 장난인 줄 알았는데. 그냥 조스가 주방에서 끙끙대고 너는...
뭐? 조스는 요리의 요자도 몰라. 사실 내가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좋아하거든. 근데 요즘엔 기회가 없어서.
좋은 날을 망치고 싶진 않지만 좀 물어볼게. 피터팬은 어떻게 됐어?
그러니까 그놈을 죽였냐고? 나중에, 알았지?
그래, 부담 갖지 마. 난 그냥 그러네.
그래.
언제 동안 저어야 돼?
좋아. 아주 잘 저은 것 같은데. 주방에서 쌀 좀 가져올래?
알았어.
뭐야, 쌀 먹는 집이야?
아니요, 랜디는 전에도 그랬어요. 근데 그건 별 도움이 안 될... 아, 그게 걔 아빠도 까다로운 사람이었어서. 전에도 그렇게 말했죠. 근데 맨날 똑같은 대답만 하고 애가 평범하지 않아서 그런지 아무도 신경 안 쓰고. 그래, 그거 맞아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머리를 쥐어뜯고 싶었거든요. 그럼 언제 가면 될까요? 그래요. 마침 가져다주고 싶은 게 있었어요. 걔가 음악을 좋아해서. 네? 아, 외울게요. 불러줘요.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마음이 좀 놓이네요.
빨리 좀 끊어줬으면 좋겠다.
네, 그때 얘기해요. 와줘서 고마워.
랜디는 어때?
아직 병원에 있어. 충격이 큰가 봐. 그래도 나아지고 있어. 여태 말은 못했지만 정말 고마웠어.
나야 뭐 리버가 다 했지.
그래도 그게 너무 고마워서. 랜디가 만약...
아니야. 당연히 도울 일이잖아.
고마워. 리버는 뒤뜰에 있어. 네 얘길 정말로 끝도 없이 하더라.
바스마티 쌀이라.
토마토 넣고 이제 쌀을 넣으면 돼.
쌀 넣었어.
쌀이 그렇게 돼 있니?
좋아, 그럼 한 소끔 끓게 두고 좀 쉴까? 어디 앉아. 맥주든 뭐든 마시고.
여기 좋은데?
그래, 참 평화롭지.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해리스는 어떻게 됐어?
전에 병원으로 보러 갔었어.
아직 혼수 상태야?
그래. 삶과 죽음의 미묘한 경계에 있지. 병원에 껍데기만 남았어.
머리에 한 방, 금방 끝이지.
그래, 나도 그랬지. 아주 쉬워 보였어. 그놈 머리에 총을 겨누는데 뭔가 떠오르더라.
리버?
우리 부모님이... 정말 듣고 싶어?
부모님이?
아버지도 농장을 했어. 해리스네처럼. 그러다 농장이 기울었고 결국 작은 잡화점을 열었지. 우린 가게 위층에 살았어. 어느 날 큰 소리 자다 깼는데 현금을 노렸던 거야. 계산대가 비어서 위층까지 올라온 거지. 우리를 무릎 꿇리고 아버지한테 돈을 어디 숨겼는지 말하라고 했어. 기억나는 건 어머니가 울고 있었고 아버진 가진 건 그게 다라고 빌던 거야. 그때 한 놈이 돌아버린 거야. 그놈이 총을 쐈어. 아버지 머리가 날아갔지.
빌어먹을. 그건 정말...
완전히 돌아버린 것 같더라. 나한테 총을 건네더니 어머니 머리에 총을 겨누라고 했어. 아직도 기억해. 총구 끝에 눈물이 가득 고인 어머니의 모습이.
어떻게 했어?
그저 가만히 얼어 있었어. 결국 그놈이 총을 다시 뺐더니 어머니를 쏘고는 가버렸어. 잡히지도 않았고. 그래서 난 경찰이 됐어. 그런 쓰레기 같은 놈들이 돌아다니게 둘 수는 없었어. 누군간 잡아야지.
그때 조스도 있었어? 다 본 거야?
그랬지. 내 생각엔 조스가 아직도 엄마한테 총을 겨누던 그때 날 떠올리는 것 같아.
말도 못하게 힘들었겠네.
그때 병원에서 해리스 옆에 서서 머리에 총을 겨누는데 다시 그때로 돌아간 기분이었어. 그리고 내가 부모님을 쏜 그 약쟁이 같았지.
그랬구나.
이러면서 사람은 죽여봤지.
근데 못하겠더라. 처형 같았어. 그대로 병원을 빠져나왔어. 그렇게 끝난 거야.
잘했네. 근데 앞으론 경찰로 돌아가진 않을 거고.
사설 탐정은 어때려나? 어때?
리버 삼촌 같이 놀기로 했잖아.
어울리겠어?
약속했잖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브이, 같이 놀래?
뭐 하고 놀게, 리버 삼촌?
보면 알지.
도련, 게임하자.
그래, 헤이우드 대소동!
이거 써요.
와, 요즘 애들 장난감은 생각보다 최첨단이구나.
어때? 재밌겠지?
재밌겠는데.
야, 총 멋져 보이는데?
딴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나쁜 놈들 놓치면 안 된다고요.
누구? 멋지네.
브이, 소개할게. 조안 맥클레인 경감과 헨리 캘러헨 경이야.
<laughs>
우리 관할서 최고의 요원들이지. 방해하지 않는 게 좋아.
너무 험악하게 생겼다.
나는 언제나 혼자 움직이지. 예외는 없어. 너도 그렇고.
그래, 나도.
아, 그런 경찰을 알고 있지. 외로운 늑대 같은.
그럼 그 지휘관 입장에서는 골칫거리지. 자기 멋대로고는 반항하니까.
난 정직 한 번, 은퇴 두 번. 경찰에서는 세 번이나 쫓겨났지. 이런 짓엔 난 너무 늙었어.
하지만 돌아오지 않고는 절대 못 배기지.
도시에 내가 필요해.
빨리 배워야겠네. 무슨 게임이야?
범죄와 부패가 들끓는 도시에서 무법자들이 온 거리에 가득하죠. 하지만 우리도 깨끗하진 않아요. 경찰도 옛날에 지은 죄 때문에 고통받으니까. 도시엔 희망이 없어요. 감히 아무도 맞서지 못하니. 바로 엘차무코 엔디아블라도한테요.
맞아, 나쁜 놈이지. 하지만 우리가 잡을 거야.
이 도시를 조종하는 최악의 악당이죠.
좋아, 시작하자.
그래. 자, 우리 임무는 엘 차무코 엔디아블라도를 추적하면서 부하들도 제거해야 돼.
죗값을 치르게 하지.
두 팀으로 나눠서 하자.
가보자.
꼬맹이들이랑 우리랑. 둘 다 목표는 같고. 더 많이 잡은 팀이 이기는 거야.
우리한테는 상대도 안 될걸?
아, 저기 브이, 좀 봐줘. 알았지? 좋아하는 게임이라.
그래,
어, 저기다! 잡아!
도시는 내 것이다. 절대 빼앗을 수 없지.
썩은. 하지만 정의의 심판을 피할 순 없지.
도와들이 온다.
너무 느려.
에잇.
돈은 먹고 살쪘대요.
아직 안 끝났어.
맞았다, 맞았어. 또 하자, 또.
이쪽이야. 여기가 악당들의 소굴이 틀림없어. 벌써부터 못된 악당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너무 조용한데.
함정이다! 놈들이 숨어 있었어! <laughs> 괜찮은데.
너무 느려. 돈은 먹고 살쪘대요.
아직 안 끝났어.
하나 정도 맞춰줘야지.
우와, 다 잡았어. 하지만 다음엔 더 빨라야 돼.
뭐야 이 사람. 아, 렐릭.
비키세요. 정의의 사도를 방해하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진정해요, 경감님. 그냥 지나가는 길이에요.
<laughs> 괜찮은데.
거의 다 왔어. 혼자 돌진하지 마, 캘러헨. 최고의 대원을 잃을 순 없어.
내 걱정은 하지 마.
소리 귀엽다.
너무 느려. 돈은 먹고 살쪘대요.
아직 안 끝났어.
맞았다, 맞았어!
좋아, 다 잡은 것 같아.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야.
뭐야?
유언은 어때?
좋아, 해보시지 악당아. 살려달라고 빌 건가?
아니, 네 유언 말이다.
아, 뭐야. 또 매복이야?
좋아. 그럼 아!
밥 먹자.
아우, 엄마. 거의 다 잡았는데.
다음엔 꼭 잡아야겠네.
그래도 어른들이 이겼어.
이겼다고!
져줘서 고마워. 애들이 좋아하네.
뭘 귀엽고 좋은데 괜찮아.
애들도 네가 마음에 든 것 같은데.
여기 식사 다 됐어.
게임은 재미있었니?
짱이었어! 우리가 혼쭐을 내줬거든요.
나쁜 사람들?
어? 아, 나쁜 사람들도.
냄새만큼 맛도 좋은지 볼까?
퇴사가 건강에 좋다더니 얼굴 좋아졌어.
생각보다 맛있어 보이네.
리버도 가족이 좋은 거 알아야지.
뭐 가정이랑 경찰은 안 어울리니까 소홀했던 만큼 좀 잘해보려고.
이렇게까지 편안한 모습은 정말 오랜만에 봐. 넌 어때, 브이? 가족이 있어? 아니면 그냥 친구들?
갑분싸로 하기엔 좀 그런데. 일단 이걸 해볼까?
가족은 짐이라고 생각했지. 발목이나 잡는 거. 커리어가 중요했거든. 근데 커리어가 형편없긴 해.
나한텐 아이들이 가장 소중해. 나도 실수를 하고 가끔은 인생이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지만 그래도 애들이 있잖아. 내 아이들.
먹어볼까? 이건 좀 갑분싸니까.
나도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조스?
글쎄, 나도 좋은 엄마라고 할 수는 없어서.
왜 안 먹어?
있으면 손들기.
나!
나도 들려.
<laughs> 자기가 손들었대요.
브이, 만나는 사람 있어? 연애로? 얘기해봐.
뭐야, 만나보네.
도움이 필요하다. 지원을 요청한다.
알았다. 그럼 내가 구해주지. 고마워, 조스.
어, 고마워.
너무 평화로운데.
후, 정말 힘들어질 뻔했는데.
그래서 파트너가 있는 거지. 너 하마터면 가족 사진첩 보러 가자고 끌려갈 뻔했어.
설거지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잖아. 뻔하지.
그것도 맞지. 그러니까 이유가 두 개라고. 다 왔어.
이게 뭔데?
급수탑. 여기 좋아.
뭐가 좋아?
술 마시고 얘기도 하고. 여기 아 씨발 문이 또 걸렸네. 빨리 고치든가 해야지. 자, 내가 올려줄 테니까 넘어가서 이거 좀 열어줄래?
형,
잘 봐.
오, 좋아. 좀 뛰는데. 그냥 밀어. 그쪽에서 열면 더 쉽게 열리거든.
알았어.
간단?
좋아, 좋아. 뭐 이만하면 괜찮은 편이지.
45,000원짜리.
딱 보기에 막 번쩍거리고 그러진 않지만.
마음에 들어.
기업 플라자 같진 않은데.
그래. 하지만 살기 괜찮은 곳이야. 애들 키우기에는 그래도 좋은 편이고.
아, 랜디가 법을 참 잘 지켰지. 근데 왜 그랬을까?
뭐 그거야 랜디가 지 아빠 닮아서 그렇고.
뭐지?
더 좋은 동네에서 살았어도 사고 쳤을걸?
빨리 올라가세요. <laughs> 이렇게 되는구나. 계속 올라가려고 하면.
확실히 대서양이랑 태평양 사이에선 최악의 도시지. 그래도 이 경치는 마음에 들어. 평화롭거든.
버그 있다. 떨어지면 좀 아프겠어. 어느 쪽으로 앉으라.
여기서 보니까 빌딩들이 더 거대해 보이네. 안에서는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옛날 얘기?
스트레스에 뒤통수 치는 새끼들만 득실대서 암 걸릴 판이지. 어째 전혀 그립지가 않네.
선물 있어.
오, 돈?
이건 웬일이래?
이제 이번 장은 덮으려고. 내 삶의 전환점이니까. 이 총엔 엮인 기억이 너무 많아서 털어내야겠어. 네가 더 잘 쓸 거야.
고마워.
괜히 장난치다가 발 쏘지 말고.
왜? 누가 발 쏜 적 있어?
조스 남편이 그랬거든. 여기서 취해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특별한 장소구나. 추억의 장소?
뭐 그런 거지. 자, 그럼 오늘 밤의 하이라이트. 한 잔 어때?
여기엔 독한 술이 어울리겠는데.
그래, 바로 그거지.
<laughs> 저장할 수 없. 아이, 아니야. 이건 좀 그렇지.
아, 이거는 궁금한 사람들은 <laughs> 가서 보세요. 내가 이것까지 하기에는 용기가 없다.
조스와 아이들을 위하여.
그래, 가족을 위하여.
더 없어?
<laughs> 위스키 두 병에 맥주 한 짝으로 안 돼?
뭐 이 정도로.
각오하라고. 내일 아침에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벌써부터 취했어. 이런 데서 취해서 떨어지면 어쩌려고.
아, 그걸 어디다 놨더라. 아, 달에 식민지도 지으면서 숙취는 아직도 해결이 안 되네.
뭐 그래도 어젠 재밌었잖아.
그래. 아, 근데 나 이만 나가야겠어. 조스를 랜디한테 데려다 주기로 했거든. 서두르지 말고 정신부터 챙겨. 푹 쉬고 가라고.
운전해도 괜찮겠어?
그래, 술 마시고 운전하려고 그래.
이래봬도 전직 NCPD야. 숙취 운전은 프로급이지. 걱정 마.
조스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줘. 어제 밥만 먹고 튀었잖아.
화장실에 토해서 큰 벽화 그린 건.
아, 씨발. 랜디한테 안부도.
그렇게 나중에 봐, 부이.
오케이.